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세상이나 신앙생활이나 살다 보면 그 뭐라 그럴까요? 좀 곧이곧대로 이렇게 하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곧이곧대로 좀 어떻게 보면 고지식한 사람이다라는 표현도 쓰는 경우도 있는데, 고지식하다, 뭐 지식이 높다는 뜻은 아닌 거 알죠? 예. 그래서 그래서 그 곧이곧대로 하는 사람 때문에 좀 분쟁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하는 말이, 아, 나는 응? 타협을 모르는 사람이 있죠. 그냥 무조건 자기 말만 말이라고 밀어붙이는 사람. 근데 그 사람 말이 어떻게 보면 틀린 게 아닌 것도 있어. 아, 틀린 게 없어요. 맞아. 그 사람이 말하는 거 보면 좀 맞아. 아, 그런데 좀 그 말이 좀 맞더라도 상대방에 따라서 조금 좀 수위도 낮추고 넘어가 주기도 하지. 그냥 그 갈 때까지 가보자. 응? 갈 때까지 가보자라는 식으로 이렇게 고지식한 사람들 신앙생활하면서도 좀 있어요. 예를 들면 어떤 경우가 있냐 하면, 만약에 이제 교회가 건축을 이렇게 하게 되었어요. 교회가 건축을 하게 되었어. 그래서 마음에 또 감동이 오고 이래서, 아, 내가 한 백만 원을 건축헌금을 내야 되겠다 라고 마음을 먹었으면, 그냥 마음 먹은 대로 성령의 감동대로 자기가 또 옆 준비했으면 그냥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면 되지. 굳이 그걸 교회 안 다니는 남편한테 나 건축헌금 백만 원 한다고 이야기하고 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러면 또 하나님 앞에 좋은 일 하고 나서 결국 그 일로 인하여 가정에 분쟁이 일어나. 그 옛날에 다윗 시대에 아이 아비가일이라는 나발의 아내가 있었어요. 아비가일이라는 나발의 아내. 근데 이 나발은 그 다니면서 이제 목축을 하고 양떼를 기르고 이렇게 다니는데, 사실 많은 그 경호가 필요하거든요. 외부에서 약탈당할 수도 있고 약탈 못해 자기 생명을 다칠 수도 있고. 근데 이 나발이 하필 어디에서 그 양떼를 키웠냐면, 다윗이 사울 왕이 죽이려고 해가지고 도망갔던 그 광야, 다윗이 숨어있던 그 광야에 마침 그 나발이 거기에 양떼와 목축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다윗의 군대들이, 다윗의 호병, 그 군병들이, 군병은 아니지만 이렇게 해서 그 나발이 양떼들이라든가 모든 것을 다 보살펴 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추수 때가 됐어요. 추수라는 것은 농사 짓는 사람들은 타작하는 게 추수겠지만, 양떼를 기르는 사람들은 털 깎는 날이, 그날이 일 년 농사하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양털 깎는 날이 다 됐다라는 그 소식을 알고 다윗이 자기 밑에 있는 저, 수하 열 명을 나발에게 가서 보냈어요. 그러면서 이제 양털 깎는다는 소식을 들었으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먹을 것도 좀 주고 음료도 주고 이렇게 좀 나눠 먹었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평상시에 다윗의 군대들이 자기를 보호해줘서 무사히 이렇게 양털 깎게 된 은혜도 잊어먹고 이 나발이 하는 말이 도대체 다윗이 누구냐? 나는 그 사람 알지 못한다. 요즘에는 뭐 주인 앞에 도망 나와가지고 지 잘났다고 하는 놈들 많은데 나는 그런 인간 모른다. 이런 식으로 얘기한 거예요. 주인 앞에 도망 나왔다는 얘기는 사울이 죽이려고 하니까 다윗이 도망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주인을 버리고 도망 나온 놈들 요새 많다고 하는데 나는 그런 인간 모른다. 그러니까 다윗이 정말로 분개가 나가지고 직접 칼을 차고 사백 명을 데리고 그냥 전부 다 죽이려 가는 이때에 나발의 하인 한 명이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와가지고 큰일 났습니다. 이 상황이 이렇습니다. 그랬더니 아비가일이 급하게 음식을 장만하고 뭐, 뭐 있는 대로 막 해가지고 종들에게 먼저 보내라. 그리고 자기는 뒤따라가면서 남편에게 말하지 아니하니라 그랬어요. 만약에 그 많은 음식을 만들고 몇백 명이 먹을 음식인데 뭐 급하게 만들, 만약에 나, 남편에게 말했으면 남편이 가라 그러겠어요? 절대 그 말하지 않고 그냥 가는 거야. 그리고 나서 다윗에게 가니까 너를 여기까지 보낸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만약에 네가 여기 오지 않았으면 내일이면 니네 집 모든 남자들은 전부 다 전멸을 했을 것인데, 응? 내가 너 지혜로운 여인을 보면서 용서해 주겠다. 이러고서 돌아왔어요. 돌아왔더니 나발이 자기 집에서 양털 깎는 날이니까 만취가 돼가지고 그냥 뭐 흐렁흐렁 대면서 난리 났어. 그날도 말하지 않았어요. 그날도 말하지 않았어. 그리고 그 다음날 술 깬 다음에 여차 여차 여차해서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하니까 그 자리에서 이 나발이 몸이 굳은 거예요. 몸이 굳고 열흘 만에 죽었어요. 이런 걸 보면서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굳이 뭐 말하지 않아도 되는 일, 그냥 넘어가도 되는 일, 그런 일들이 있는데 넘어가지 못하는 일들 때문에, 넘어가지 않는 사람들 때문에 분쟁이 일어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어요. 여러분, 이게 주의 일을 하다 보면 그런 일이 또 있어요. 주의 일을 하다 보면 마음에 내키지 않지만 그냥 넘어가는 일. 왜? 미래를 보고, 응? 미래를 보고 또 다음을 보고 내키지 않지만 넘어가는 일, 타협하는 것 같은 행동을 하는 그런 일들이 있어요. 오늘 본문에 다윗, 저기 오늘 본문에 바울이 예루살렘에 삼 차 전도 여행을 끝나고 예루살렘에 도착을 합니다. 바울은 저 뒤에 보시면 제가 그림표로 붙여놨죠. 바울의 삼 차 전도 여행. 바울은 일 차, 이 차 세 번, 세 번에 걸쳐서 전도 여행을 끝나고 예루살렘에 있는 총회에 보고를 하러 가게 됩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가기 전부터 바울이 각 성에 다니면서 전도할 때마다 성령께서 음성을 주시는 거예요. 앞으로 너에게 큰 환난과 핍박이 있을 것이다. 큰 환난과 핍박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각 성에 있는 전도하러 간 곳마다 예루살렘 올라가지 마세요. 올라가면 큰일 납니다. 라고 하면서 어떤 뭐, 뭐 아가보라는 선지자는 이 바울의 몸을 칭칭 띠로 다 감고, 어? 예루살렘에서 남이 이 띠를 뭐 바울에게 전부 다 그러면서 올라가지 말라고. 그런데 바울이 환난과 결박이 나를 기다린다고 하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을 감당하기에는 나의 생명을 조금도 아깝게 여기지 않는다 라고 하면서 결국엔 예루살렘에 올라갔어요. 예루살렘에 올라가니까 문제가 생긴 거예요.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의 결과는 너무 좋았어요. 많은 지교회들을, 지역교회들을 세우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전도당해가지고 복음에 많이 이뤄. 그 보고하러 갔는데 예루살렘에서 문제가 생긴 게 뭐냐면 안 좋은 소문이 들려온 거야. 왜? 바울이 전도하러 나갈 때마다 뭐라고 얘기했냐면 할례 받지 않아도 된다. 할례 받지 않아도 구원받는다. 옛날에 내려왔던 관습, 규례 이런 거 안 지켜도 된다. 사실 안 지켜도 되거든요. 복음이 들어온 다음에는 율법 지키는 거, 율법은 이건 폐해진 것 아닙니까? 아멘. 율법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고 율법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고 복음으로만 구원받기 때문에 바울은 자기가 전도하러 나가는 곳마다 무엇을 이렇게 중요하게 여겼냐면 복음을 중요하게 여겼지 할례 받는 거 이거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거든요. 근데 유대인들은 반드시 할례 받는 거를 너무 중요하게 여겼어. 그리고 관습이라는 것을 너무 중요하게 여겼어. 근데 바울은 그런 것을 무시했어요. 무시했어. 왜? 안 해도 되는 거거든. 근데 유대인들은 중요하게 생각해. 그런데 이제 그런 바울이 예루살렘에 딱 도착하니까 예루살렘에 있는 지도자들이 딱 큰일 났다. 네가 열심히 나가서 복음을 증거하긴 증거했는데 여기 유대인들의 반응이 안 좋다. 너 까딱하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네가 소문 들리는 소문하고 다르다는 것을 보여줄 필요가 있다. 마침 마침 하나님께 서원한 사람 네 사람이 있는데, 이 하나님께 서원한 사람이라는 것은 나실인의 서원이라 그래가지고 자기가 하나님께 바쳐지고 싶은 사람들이 서원을 해서 하나님께 바쳐지는 거거든요. 나실인의 서원. 근데 이 나실인이 되고자 하는 사람들은 준비 기간이 있어요. 보통 삼십 일, 그 다음에 빠르게는 칠 일 동안 준비 기간을 거치는데, 준비 기간 동안에는 자기를 정결케 해야 돼. 정결케 해야 되는 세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독주를 마시지 말아야 되고, 그러니까 독주를 마시지 말라는 얘기는 유대인들이나 그 사회에서는 이 포도주나 이런 것은 거의 식사 후 음료 정도로 마시기 때문에 뭐 그 정도까지는 괜찮지만, 나실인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독주를 마시지 말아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머리를 깎지 말아야 되고, 그 기간 동안. 세 번째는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 세 가지를 반드시 지켜야 돼. 그래서 자기가 그 지키는 기간 동안에는 가족장이 나더라도 부모가 돌아가시더라도 절대 장례에 참석할 수 없어요. 이렇게 세 가지를 지키고 나서 기간이 끝나는 날에는 머리를 깎고, 그 다음에 희생의 제물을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그런데 가난한 사람들은 머리 깎을 비용도 없고 희생의 제물 드릴 비용도 없어. 그러니까 유대인 사회에서는 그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들이 나실인의 서원을 하고 머리 깎는 날 머리 비용을 대준다거나 그들이 희생 제물을 드리는 그 희생 제물을 제물값을 대신해 주면 유대인 사회에서는 크게 경건하다라고 이렇게 인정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있는 원로들이 바울에게 그걸 하라는 거야. 네가 마침 서원한 사람 네 사람이 있으니까 머리 깎는 비용을 대주고 그 사람들의 희생의 제물을 네가 해줘라. 그러면 다른 유대인들도 아, 바울이 뭐 관, 관습을 규례를 안 지키는 게 아니구나, 여기 와서 보니까. 이렇게 무마를 하기 위해서 바울에게 하라고 했을 때, 사실 이거는 뭐 바울로서는 아 무슨 소리냐고 말이야. 아, 그러면 복음이 맞지. 뭐 율법 가지고 구원받냐고. 이렇게 말해도 바울 말이 틀린 게 아니에요. 아, 구원은 복음으로 믿음으로 받는 거지 뭐 율법까지 받냐고. 아, 난 필요 없다고. 어? 내가 이러려고 뭐 여태까지 뭐 주일 했는지 아냐고. 이럴 수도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고집을 꺾고, 왜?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하여 자기 고집을 꺾고 시키는 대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들을 무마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주의를 하다 보면 내 마음에 안 내키고 때로는 아닌 거야. 그런데도 에이, 그래 넘어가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도 주변에서도 나는 아니고 안 했지만, 어? 나는 절대 그렇지 않지만 그래도 박박 우기면 그냥 한번 우기는 대로 한번 해보라고, 아 그래? 하고 내가 좀 한 발 빼서 다음에 그 사람을 더 자세히 얻을 수 있고 가까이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면 좋은데, 그렇지 않고 그냥 끝까지 갈 때까지 가보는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결국엔 그래가지고 싸움 나가지고 왼수돼요. 왼수. 그래서 이제 바울이 오늘 본문이 이어지는 거예요. 그 결례를 끝나고 이래가 거의 참에 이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갔는데 그 성전 안에서 큰, 큰 일이 벌어졌어. 왜? 갑자기 사람들이 벌떼처럼 달려들어가지고 바울을 붙잡아다가 그냥 돌로 쳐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 안에 분명히 충동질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충동질하는 사람. 그 어떤 사람이 충동질을 한마디 하잖아요. 군중심리라는 게 그렇잖아. 와 해가지고 뭐 때려 죽일 놈처럼 그냥 막 저놈 죽여야 된다, 저놈 죽여라 하던데 나중에 누구 죽일라 그러면 누구 죽이라는지 모르고 그냥 저놈 죽여라 하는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지금도 여러분 정치계도 마찬가지예요. 뭐 작년쯤에 뭐 조국 아들 조국 뭐 조국 때문에 나라가 두 조각이 났잖아. 뭐 조국 아들 조국 아들 조국 아들. 근데 지금 한 일 년 지나니까 조용하잖아요. 근데 왜 그랬는지도 왜 그때는 막 서로 난리 나가지고 이랬는지 지금 몰라. 근데 무엇 때문에 그랬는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요즘에는 가만히 차곡차곡 앉아서 역으로 고발당하고 있어요. 고발당하고 있어. 쓸데없는 소리에 동조한 사람들 유언비어 퍼뜨리고 아닌 사실 뭐 한 사람들 지금 역으로도 고발 떨고, 옛, 그래가지고 일 년 전에 막 난리치고 이러던 사람들이 지금 벌벌 떨고 잠수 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바울을 잡아가지고 죽이려고 막 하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뭐라고 충동을 했냐면 저 바울이라는 놈이 이방인을, 이방인을 하나님 성전에 데리고 들어왔다. 그게 유대인들의 규례가 있는데 유대인들의 예루살렘 성 안에는 이방인이 뜰이 있고 벽, 벽을 하나 사이 두고 유대인의 뜰이 있어요. 그래서 이방인들은 이방인의 뜰까지만 다닐 수 있고 그 벽을 하나 사이 두고 유대인의 뜰이 있는데 절대 이방인들은 유대인의 뜰을 침범해서는 안 돼. 그래서 이방인의 뜰과 유대인들 뜰 사이의 벽에는 뭐라고 프랭카드가 써있냐면 이곳을 지나는 자는 죽음을 면치 못하리라 경고문이 써있어. 그래서 실제로 만약에 이방인이 유대인의 뜰에 들어갔다가 발각이 되면 실제로 돌에 맞아 죽는 그러한 일들이 빈번하게 일어났고 로마도 그것을 유대인의 관습을 묵인해주고 그냥 사람을 죽였어도 그걸 인정을 해주고 말아 덮어버리고 말았어요. 그런데 만약에 바울이 사람들이 충동해가지고 저 바울이라는 놈이 이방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갔다 이거야. 바울은 들어가도 괜찮지만. 그런데 그게 아니고 내용은 뭐냐면 이 드로비모라는 사람은 바울과 같이 전도하러 다니는 사람이거든요. 바울에 의해서 전도당한 사람이야. 그래서 바울과 같이 다니는데 성전 안에는 들어오지 않았고 바울과 같이 전도하러 다니고 거리를 다니니까 사람들이 바울을 볼 때 그 옆에 누가 있어요? 드로비모가 있어. 드로비모가 같이 다녀. 근데 같이 다니는 걸 봤는데 며칠 지나서 바울이 어디에 있어요? 유대인의 성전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오해를 해가지고 저 사람이 저게 이방인을 유대인의 성전으로 데리고 들어왔다고. 사실 안 데리고 들어왔거든요. 같이 밖에 거리에서 다니기는 했지만 드로비모를 성전에 데리고 오진 않았어요. 그런데 그 데리고 왔다라고 어떤 사람이 알지도 못하면서 한번 충동질하는 바람에 전부 다 돌을 들어가지고 죽이려고 막 난리 그 자리에서 맞아 죽을. 그러니까 막 성전 안이 웅성웅성대고 막 난리가 나니까 그 지역을 관할하고 있는 로마의 천부장 귀에 들어간 거야. 천부장. 지금으로 말하면 연대장 귀에 들어간 거야. 그 연대장이 급하게 그냥 중대장들 데리고 전부 다 성전 안에 가서 일단은 바울을 수갑을 양쪽 쇠사슬로 두 손을 채우고 그리고 뒤로 빼고 무슨 일인지 뭐 때문에 이 사람을 죽이려고 하느냐 그랬더니 그들이 이래. 어떤 이는 이런 말로 어떤 이는 저런 말로 소리치거늘 천부장이 소동소리로 말미암아 진상을 알 수 없어 그를 영내로 데려가니라. 그 왜? 바울을 왜 죽이려고 하냐니까 이 사람은 이런 말로 저 사람은 저런 말로 왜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지조차도 이유도 모른 채 저놈 죽여라에 동참을 한 거예요. 괜히 갑자기 죽게 된 바울. 천부장이 마침 달려와가지고 자기네 부대로 데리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바울이 두 손에 쇠고랑을 찬 채로 층계에 군대들에게 붙들려가지고, 왜? 사람들이 끌고 가면 틈바구니로 와서 죽이려고 할까봐 군인들이 전부 다 공중으로 손을 뻗어서 이렇게 층계 위에 데리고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천부장에게 나에게 잠깐 기회를 주면 내가 한 말을 좀 하겠다. 허락해, 허락해 달라고 그랬더니 바울이 쇠사슬을 찬 채로 유대인들 앞에 서서, 여러분, 나는 어디 어디 출신이고 나도 이 예수님, 예수쟁이들 전부 다 핍박하는 자들이었는데 그들 잡으러 가다가 그 예수란 사람을 다메섹 도상에서 만나서 거꾸러졌고, 이렇게 설교를 쫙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설교를 하니까 그들이 더욱더 난리 날 거 아니에요. 죽이겠다고. 그, 그래서 할 수 없이 그날 부대 속에 부대에 데리고 들어가. 하룻밤을 자고 그 이튿날 다시 날이 밝아가지고 바울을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 다 모여라 라고 해서, 그리고 그 앞에서 바울을 또 한번 변론하게 합니다. 할 말 있으면 해봐라 네가 뭐 때문에. 그래서 구구절절하게 설명을 하다가도 또 그 상태에서 또 죽임을 당할 뻔 난리 나니까 안 되겠다. 다시 철수해. 그런데 바울 입장에서 생각해 볼 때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아니, 갑자기 당한 봉변입니다. 바울은 자기 개인적으로 뭐 잘못한 게 없어요. 하나님 앞에. 잘못한 건 옛날에 잘못했지요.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 만나기 전에는 잘못했어요. 그러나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 만난 이후에는 아라비아 광야에 가서 삼 년이나 회개의 시간을 거쳤고, 그다음부터는 주님의 말씀대로 나의 생명을 조금 더 아까운 거로 여기지 않는다. 환난이 있어도 결박이 있어도 나는 간다라고 이렇게 신앙생활 했는데, 갑자기 성전에 들어갔다가 이유도 알지 못하는 뭔지도 모르는 이 이유 때문에 그 자리에서 돌에 맞아 죽을 뻔했으니 바울도 사람인데 어찌 두려움이 없고 무서움이 없겠어요? 당연한 거지요. 그리고 이 일이 왜 나한테 일어났는지, 왜 이 일이, 내가 주의 일만 했는데, 열심히 주의 일 잘하는데 왜 사람들이 나를 죽이려고 하고 내가 순간에 죽임을 당할 뻔한 일들을 내가 왜 당했는지 바울은 전혀 모를 것 아니겠어요? 근데 알게 됐어. 이튿날, 이틀이 지나고 그날 밤이 되니까, 그날 밤, 밤이 되니까 이십삼 장 십일 절에 보니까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려야 하리라. 할렐루야. 결국은 이런 일이 왜 일어났냐 하면 하나님이 바울을 어디 전도하려고? 로마에 전도하려고 바울이 이러한 사단이 일어난 소동을 당한 거예요. 그 당시에 바울이 알았나요? 몰라. 기가 막힌 일이야 이거. 왜 나에게 주의 일만 하는 나에게 왜 나에게 이런 일이 계속 닥치느냐. 그냥 죽을 뻔했으니까 얼마나 사시나무 떨듯이 떨었겠어요. 사람인데 벌떼같이 달려들어서 그냥 돌로 치려고 하는데, 그, 그 당시에는 그냥 엄격결에 뭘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고 그냥 막 군대가 와서 잡, 어? 이렇게 보호해 줄 정도로. 그 이틀이 지나니까 주께서 바울 곁에 서셔가지고 하시는 말씀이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결국에는 로마 바울은 이 일로 인하여 재판이 계속 이어져. 왜? 바울은 군대가, 로마 군대가 가이사랴 군대 거기서 보호하고 있고, 바울을 죽이고자 하는 유대인들은 변호사를 사고 아주 똑똑한 놈들 불러다가 고발을 하는 거야. 저 죽일 놈이라고. 그러니까 바울하고 계속 재판이 가다 보니까 나중에 안 되겠어. 그랬더니 바울이 나는 로마 사람이니까 내가 가이사에게 상소하겠다. 로마 사람이 가이사에게 상소하겠다라고 선언을 하면 반드시 그 사람은 로마 황제 가이사의 재판을 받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다른 사람은 손을 댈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제 바울이 로마 가서 가이사 앞에 서게 되기 위하여 어디를 가느냐? 지중해를 건너서 로마를 가게 돼. 근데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가 얼마나 대단하신지 그 지중해를 공짜로 가잖아요. 여러분, 뱃삭을 안 내고 가잖아. 왜? 죄인의 몸으로 죄수들과 묶여가지고 포승줄에 묶여서 압송이 되니까 뱃삭을 내지 않아. 여러분, 지금도 요즘에 지중해 거의 건너가려면요 엄청나게 돈 많이 내야 돼요. 지중해 크루즈 타잖아요. 일주일이면 개인당 오백만 원 이상 내야 그 유럽 몇 군데 달려오면서 중간에 가다가 바울이 침몰당한, 배가 침몰당한 몰타 있죠. 멜리데 섬. 멜리데 섬도 중요하게 관광 코스 중에 하나야. 그런데 그 먼 거리를 뱃삭을 엄청 내야 가는 그 거리를 전도하러 간다고 하나님께서 돈 한 푼 안 들이고 그쪽으로 로마로 딱 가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그 여러분, 나중에 바울이 그 난리를 겪으면서 그 당시에는 깨닫지 못했을 거야. 그 당시에는 자기가 성전에 들어갔다가 뭐 엄한 놈이 그냥 막 고발하고 막 이러는 바람에 왜 죽는지도 모르고 죽을 뻔했던 그 일. 그 일. 이게 그 당시에는 몰랐는데, 아, 이것도, 이것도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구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로마의 복음을 전하게 하시기 위해서 나로 하여금 그 사람들로 인하여 재판이 벌어지게 하고 내가 상소하게 되어서 결국엔 로마의 복음을 뿌리게 된 결과. 그러니까 돌이켜보고 지난, 지나니까 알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믿는 자들의 모든 것은, 믿는 자들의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 아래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네.
세상 사람들은 몰라도 믿는 자들의 모든 일들은 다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 속에 있어요. 근데 그 당시에는 몰라. 그 당시에는 그냥 세상 일이고 골치 아픈 일이고 뭐 말도 못하게 감당 못할 일이야. 그런데 그 일이 지나고 나니까, 지나고 나서 나중에 보니까 아, 이게 이게 하나님의 뜻이었구나. 이게 하나님의 섭리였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너무너무 지저분하게 하나님을 폄훼하고 이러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정도냐면, 아예 오늘 하나님 아버지께서 일곱 시 사십 분에 눈을 뜨게 해주셔서 일어났다고. 아, 진짜 이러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늘 일곱 시 사십 분쯤 돼서 눈을 뜨게 해주셔서 일어났다고. 아, 날마다 하나님이 뭐 지 자빠져 자는 거 깨우는, 깨우는 것까지 하나님이 무슨 알람이야?
이러는 사람이 있어요. 사소한 거 말고. 여러분 길 가다가 한눈 팔다가 발에 걸려가지고 코가 깨지거나 다리가 부러졌어. 그거 지가 한눈 팔다 그렇게 된 거지. 하나님이 지 코, 코뼈 부러뜨린 게 아니고 다리 부러뜨린 게 아니에요. 지가 또 귀가 얇아가지고 그 남이 뭐라면 팔랑귀가 돼가지고 또 뭐 그 주식 사면 또 돈 번다고 이래가지고 팔랑귀가 돼가지고 주식 샀다가 또 쫄딱 망했네. 아, 그 하나님이 지 주식 사 쫄딱 망하라 그랬나? 그건 지가 잘못해서 그렇게 된 세상 일이야. 그러나 우리들 평생에 평생에 잊어먹을 수 없는 사건들, 그 다음에 세상적으로는 아무런 연고 없이 당하는 엄청난 핍박과 환난과 시련들, 이런 것들은 그 당시에는 그 시련과 핍박과 환난 때문에 그것 때문에 힘들고 몸부림치고 발버둥 쳤는데 지나고 보니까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었구나, 이게 하나님의 역사였구나 깨닫게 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나중에 깨닫게 되니까 어떤 일 만나든지 간에 잘 감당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롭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